오늘은 10월 12일입니다. 저희 집 대문아취에 기르는 으름의 열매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금년에는 으름이 참 많이 달렸습니다. 으름은 한약명으로 임하부인이라고 표현도 합니다. 먹음직스러워 보이지만 씨앗이 너무 많아서 사실 먹을 것은 없습니다. 그러나 으름의 씨앗은 예지자라고 하는 좋은 한약재이므로 저는 이 으름을 수확하여 씨앗을 추출하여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저는 이 으름덩쿨에 토사자를 기생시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10월 12일 저희 집 대문아취에 기르고 있는 으름덩쿨의 잘 익은 열매를 보셨습니다.